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E클래스 E220 블루텍 아방가르드 스포츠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2015년식이고 약 33,000km의 짧은 키로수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해당 차량은 1인 신주 차량이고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는데요. 해당 차량은 후드 쪽 단순 판금 한 군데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제가 하부부터 정확하게 점검해 드릴게요. 네, 벤츠 E클래스 차량 하부 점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드릴게요. 앞 타이어고요. 신품 8mm 기준했을 때 앞 타이어는 4.20mm로 약 55%의 트레드 남았습니다. 그리고 정면에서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에 확인되고요. 네, 이어서 뒷타이어도 트레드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타이어는 4.20mm로 똑같은 트레드 남았네요. 55%의 트레드 확인드리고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alignment 상태 양호하다라고 판단이 되고 하부 뒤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dual 머플러가 장착이 된 차량인데요. 머플러 상태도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깨끗한 상태 확인드리겠고 네, multi-link 부분도 보시다시피 부식이나 이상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rear axle인데요. Rear axle도 누유 전혀 없고요. 앞쪽에 프로펠러 샤프트도 crack 하나 없이 정 위치에 잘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multi-link 부분들의 한쪽의 쏠림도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시운전했을 당시에도 하부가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했던 차량이었습니다. 네, 지금 보시다시피 중통소음기도 굉장히 깨끗한 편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미션 오일팬 쪽이에요. 미션 오일팬 쪽 미세 누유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드리겠고, 네, 해당 차량은 오일팬 쪽에 미세 누유 하나 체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안쪽에 살짝 묻어있는 정도 지금 확인이 되는데요. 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는 수준입니다. 약간의 묻어있는 정도로 해당 차량은 장기간 주행하시다가 점검만 해보시면 되십니다. 네, 다음으로는 조수석 쪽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볼 조인트들이 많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의 부식 상태가 안 좋으면 하부에 마찬가지로 잡소리가 발생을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아래쪽 lower arm 볼 조인트를 비롯해서 8대 링크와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까지 각종 부식 상태들 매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worm gear에도 누유 없이 깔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운전석 쪽도 보실게요. 아래쪽 lower ball joint들 유격 이탈 전혀 없고 타이 rod end와 활대 링크 부심까지 아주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원기어 쪽도 깨끗한 상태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해당 차량은 엔진오일 팬 쪽에 미세누유가 체크가 된 차량이지만 보셨다시피 미세누유 아주 미미한 수준이었고요. 장기간 주행하시다가 점검만 해보시면 되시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강력 추천드릴게요. 네, 계속해서 진단기 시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이렇게 전문가용 진단기를 활용해서 엔진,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엔진에 고장 코드 감지 안 된 차량입니다. 이어서 라이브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의 구동 상태도 정확하게 체크를 해드릴게요. 지금 엔진 속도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귀로 듣기로는 아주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은데요. 정확한 정보를 제공을 해드릴게요. 네, 그래프 아주 일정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 숫자도 플러스 마이너스 50 이내로 안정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엔진의 idling 상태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미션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네, 미션 역시 고장 코드 감지 않는 차량으로 해당 차량 정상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이어서 엔진룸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엔진룸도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클리닝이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이렇게 오일 테스터기를 통해서 엔진오일 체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테스터기는 100% 수치에 가까울수록 오일이 신품급에 해당이 됩니다. 해당 차량 엔진오일 수치가 조금 아쉽습니다. 1.1%로 인수를 하신다면 엔진오일은 바로 교체하시고 주행하시기를 권장드릴게요. 브레이크 오일 상태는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크 오일은 안쪽까지 깨끗하게 가득 차 있습니다. 고객님 이 차량 인수하시면 엔진오일만 체크하시고 안전주행하세요. 네, 옵션 체크하기 위해서 차량 실내로 이동을 했습니다. 옵션 보시기 전에 계기판에 실키로수 확인할게요. 주행거리 약 33,000km 확인하실 수 있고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 안 된 차량입니다. 옵션 보여드릴게요. 위쪽으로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볼게요. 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시동은 버튼 시동입니다. 전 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주차 감지 센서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addle shift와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마지막으로 썬루프 보여드릴게요. 네, 썬루프도 아주 부드럽게 오픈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은 1인 신조 차량이죠. 그런 만큼 지금 실내 컨디션도 아주 깨끗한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쪽 손상 전혀 없고요. 버튼 손상이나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가죽 컨디션도 보실게요. 네, 굉장히 깨끗합니다. 해당 차량 실내 컨디션 아주 만점짜리 차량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제가 하차를 한 다음에 전 좌석 컨디션을 영상에 담아드릴게요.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해당 차량 외관 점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차량입니다. 본네트 쪽 보고 계시는데요. 자세히 봐도 swirl 마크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양쪽 헤드라이트와 그릴, 엠블럼까지 아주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 앞 범퍼 쪽도 반짝반짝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보실게요. 작은 스크래치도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있고 사이드 미러 쪽과 도어 쪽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뒤쪽 휠도 보시다시피 아주 훌륭한 컨디션입니다. 네, 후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파손 전혀 없고요. 범퍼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 라인, 운전석 쪽 라인인데요. 뒤쪽 휠도, 네, 해당 차량은 휠 컨디션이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도어 쪽까지 이 차량은 아주 1인 신조 차량답게 외관 컨디션까지 100점짜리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E클래스 블루텍 차량 만나보셨습니다. 해당 차량은 1인 신조 차량답게 내외관이 아주 깨끗한 차량이었는데요. 성능 상태 또한 아주 우수했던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엔카에서도 무사고 진단을 받은 차량으로 좀 더 안심하고 운행하실 수 있겠네요. 이 차량에 관심 있는 고객님께서는 아래쪽 보여지는 실차주 번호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되십니다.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겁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